네. 근데 모래사장 들어갈 수 있겠어? 이 너무 귀여워, 이 블록이. 어? 누가 글씨 써놨네? 어이구, 이건 안 나오게 해야지. 잔잔해.
그래가지고 한번 싹 갈았잖아. 안 꺼졌는데요? 온돌? 뭘 얘기하지?
깜짝 놀랐어. 더럽다. 아니, 무슨 싱크홀이 일어난 것 같아. 어머, 어머, 웬일.
오호! 후추 냄새가 엄청 강하네?
가야 되네. 아니, 속초는 왜 이렇게 도로에 쓰레기가 자꾸. 이거 그해 우리는 일러스트 같은 거 아니야?
글귀는 서점에서 저희 직원들이 저희들이 직접 적는 거고,
저는 우리의 파랑이랑 파도의 시선이요.
파랑이랑 여기에는요, 저희들이 적은 글귀를 스티커로 만들어서 17장을 넣었어요.
네. 네.
붙이시거나 책갈피를 쓰시는데 글귀는 책에서 뽑지 않아요.
네.
직접 적어요. 여기다 넣고 파랑이고 요 책갈피 메모도 하시고 얘를 여기다 쏙 넣었어요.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됐어, 됐어. 됐지?
빼는 걸 맞잖아. 맨날 이렇게 이렇게 딱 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공셔터를 한번 눌러주라는 거잖아. 뭔가 봐. 하나, 둘, 셋. 이게 소리가 나는 게 아닌가? 이런 거야, 알았어?
맛만 잘 알아. 음. 아, 이래서 밥 먼저. 이거는 좀, 그지?
해까지.
약 300m 앞 이대형 방면 우회전입니다.
우와.